안녕하십니까. 저는 광주광역시 동남갑 국회의원에 출마한 더불어민주당 윤영덕 후보입니다. 제가 오늘은 특별히 언어 또는 청각에 장애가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수어통역사 이은일 선생님과 함께 여러분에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제가 이렇게 수어를 겸한 홍보 영상을 제작하는 이유는 2016년에 제정된 한국수화언어법에 명시된 것처럼 수어는 국어와 동등한 자격을 가진 농인들의 고유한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광주와 남구의 기분 좋은 변화를 만들기 위해 이번 총선에 출마했습니다. 여러 가지 공약들이 있지만 그중에 저는 남구가 장애인이 행복한 도시가 됐으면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를 간략히 소개하자면 저는 전남 담양 출신이고 조선대학교 재학 시절에 민주화운동에 앞장섰고 북경대에서 국제정치학을 전공해 박사학위를 취득하고 돌아와서는 대학에서 연구하고 강의도 했습니다. 더불어 시민의 눈높이에서 광주지역 공동체의 현안 해법과 미래 발전 방안을 제시하기 위해 지역 시민단체에서도 활동했습니다. 이러한 저 경력을 인정받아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에는 청와대 민정수석실 행정관으로 근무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우리의 역사가 평범한 사람들의 위대한 혁명에 의해서 오늘을 만들어 왔고 또 내일을 열어갈 것이라고 굳게 믿어왔습니다. 그런 제가 정치인이라는 옷을 입고 유권자들 앞에 나선 것은 지금 시대의 정치가, 특히 우리 광주의 정치가 이대로 모습이어서는 안 된다는 절박함 때문이었습니다. 많은 분이 하는 이야기가 장애인이 안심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도시는 모든 사람이 안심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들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남구를 무장애 도시로 만들려고 하는 여러 노력은 남구 전체에 더불어 행복한 공동체를 만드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윤영덕은 장애인이 안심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도시를 바라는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동남갑의 기분 좋은 변화를 위해 저 윤영덕을 꼭 선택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